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안녕하십니까, 코코 언니예요. 항간에 떠도는 소문은 코코 언니는 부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절대 코코 언니는 부자가 아니고 <laughs> 깝죽이. 깝죽이는 여기서 뭘까? 튀고 싶어하는 사람, 잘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. 맞죠? 절대 부자는 나타나지 않아요. 몰래 돈을 쓰죠. 저는 깝죽이니까 네, 뭐 샀다고 언박싱을 하고 난리를 피우고 빈 깡통 요란합니다. 코코 언니는 빈 깡통이라서 너무 요란해요. 그렇지 않아요? 꼭지가 없는 틈을 타서 코코 구찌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flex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코코 언니가 원래 옷은 안 사는데 오늘 구찌에서 돈 좀 썼습니다. 꼭지 네가 좋아하는 것도 몇 개 있고 넌 오늘 집에 없더라. 싹 가서 농에서 내가 꺼내왔지. 구찌 꼭지 거랑 제 거랑 한번 찾아보시겠어요, 여러분? 패션을 자랑하면서 어떤 사람이 제일 부러웠나? 한 디자인의 깔별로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제일 부러웠거든요. 나 출세 조금 했나? 왜 마음에 들면 깔별로 사고 이러지? 깔별로. 오늘 재키백, 제 친구가 저보고 요즘 트렌드는 재키백 하나면 끝났어 라고 하더라고요. 구찌 청담 매장에 보러 갔어요. 요렇게 재키백이, 나 이거 협찬 아니야. 내 돈 내산 맞지? 어떤 게 제일 예뻐요? 제 옷이랑 화이트 내 거 아닌데 꼭지 건데. 난 검정 샀는데 시크하게 검정이 제일 이쁘다고 해야지. 왜 검정을 했나? 흰색은 청바지에 때 묻을까 봐. 근데 간 큰 구찌 꼭지는 흰색으로 사더라. 이게 좋은 이유가 제가 딱 발견했잖아요. 제가 지금 이런 정장을 타이트하게 입었을 때는 재킷백을 짧게 들어야 예쁘고, 박시한 옷을 입었을 때는 재킷백을 크로스로 해야 어려 보이더라고. 그래서 이 백이 지금 패션계의 트렌드인 것 같아. 이 재킷백 자체가 프라다에서도 나오고 지금 에르메스에서도 나오고, 에르메스 거 지금 홀드 해놨는데 사러 가야 돼. 끝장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돈 좀 벌어서 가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끈이 나와요. 여기랑 여기랑 요렇게. 그래서 이걸 옆으로 매면 너무 예뻐. 제가 생각하는 구찌백보다 이 재킷백이 안 싸더라고. 200만 원 후반이었어요. 이렇게 조그만 백은 100 얼마에도 충분히 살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이 재킷백이 가죽도 약간 너무 빳빳하고 예쁘고 괜찮더라고. 정장에도 예쁘고 캐주얼도 예쁘고. 아시죠? 구찌는 꼭지가 사랑하는 거. 근데 코코 언니가 확 반했을 정도면 이 가방이 얼마나 실용성이 좋을까요? 그래서 색깔별로 산 거죠. 꼭지를 꼬셔서. 초록색도 사고 싶었어요. 아, 초록색은 가감해야 되더라고요. 꼭지 보고 초록 사라고 꼬셨는데 꼭지 지도 초록에는 도전 못하더라. <laughs> 그래서 우리 흰색하고 블랙하고 샀어요. 아니, 이걸 안 샀으면 나 초록도 샀어. 근데 꼭지가 이거 사는 바람에 재킷백 4개는 아니잖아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래서 여기 이렇게 딱 자기 키에 맞게 만들 수 있어요.
왜 구찌의 재킷백이 이렇게 열광하는지를 제가 알았답니다. 너무 이쁘잖아. 완전 이렇게 복스. 저는 이런 가죽을 좋아하거든요. 빳빳하면서 딱 결이 살아있는 거. 아마 내 생각에 이 가죽이 비싸서 이 가격이 아마 비쌀 거예요. 이런 빳빳한 가죽을 박음질하고 하는 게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좀 더 빨리 살 걸 그랬어. 그렇지만 늦은 건 아니야. 지금도 좋아. 괜찮아. 중간쯤 해야 돼. 패션 너무 앞서가도 안 된다? 패션 중간쯤 왔을 때 선빵 치는 것처럼 보여야 내가 다 유행시키는 줄 알지. 너무 빠르면 자기만 알아. 끼어들기를 잘해야 패션 선두주자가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럴 때 제일 기분 좋다? 짜잔! 아무도 없잖아, 이런 거. 든 거 아무도 못 봤어. 너무 예쁘죠?
조그만 거는 제일 처음에 사지 말라면서 조그만 거.
이런 건 처음 안 사면 없지. 쫑독 끼어드는 건 괜찮아. 이 가방을 딱 보는 순간 저도 재킷백 몇 개 샀는데 이 가방까지 내가 사고 싶었겠나? 당일날? 같이? 그건 아니잖아. 아무리 코코 언니가 flex를 한대도 지금 샤넬에서 흘린 피 닦지도 못했는데? 흘린 피 한 번 닦았다, 코피. 나의 코피 못 닦고 두 번째 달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진짜? 모든 컬러에 모든 정장에 모든 구찌 옷에 다 어울리고 뭐 이 마크 없어도 이건 흉내 못 낼 것 같더라고요. 요 나무 핸들은 삑! 바꾸겠습니다. bamboo 핸들. 대나무 핸들 왜 또 bamboo라고 해야 돼? bamboo 핸들 좋아요. 구찌 직원 혜진 씨가 얘기하더라고요. 이 핸들이 구찌예요. 요 핸들로 제가 구찌를 선택했어요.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 예쁜 색깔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. 몇 명은 연락 왔더라고요. 똑같은 거 샀다고. 잘하셨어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나 구찌 핀도 샀잖아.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이건 제 건 아니고 구찌 꼭지 건데 꼭지가 언니 같이 신자 36 반이다 했는데 그 다음날 꼭지 바꿔왔더라고, 37로. 꼭지가 이게 너무 예쁘다고 하는데 난 얄쌍한 거 좋아하는데 이 신발이 상당히 비쌌어요. 안이 너무 예뻐요. 요 가죽 안에 이렇게 구찌의 패턴을 여기 또 다 이렇게 해놨던 게 장인장인 하는 것 같아요. 아리까리하지만 전 이쁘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여러분, 오늘은 구찌가 너무 길어서 구찌에서 flex한 옷들은 2편에서 보여드릴게요. 구찌 flex 2탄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